형님들 안녕하십니까? 고독한라이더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삼월 육일 목요일이고요. 현재 시각 여섯 시 이십팔 분입니다. 오후 여섯 시 이십팔 분. 자, 오늘 배민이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세 건 칠천오백 원 미션 줬습니다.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세 건 칠천오백 원 미션. 아, 이거 뭔가 지금 배민이 뭔가를 계속 이제 시험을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세 건 칠천오백 원. <laughs> 아, 해야죠. 아유, 감사합니다 하고 해야죠. 예? 없어도 나와야 되는데 뭐. <laughs> 이거라도 뭐 좋게 생각하고 해야죠. <laughs> 일단 출발하겠습니다, 형님. 일단 한 건 픽업을 한 상태입니다. 네, 출발하고 바로 일단 세 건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고! 안녕하세요. 예, 배민이고 육오디예요. 예, 수고하세요. 자, 형님들 다시 두 건 픽업했습니다. 자, 안전하게, 어, 초밥이니까 좀 더 안전하게. 오케이. 고고 하겠습니다. 어, 형님들 일단 뭐 제 생각이긴 한데 지금 콜 양 자체가 없진 않아요. 콜은 충분히 있어요. 충분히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배민이 이제 미션비를 아끼는 거 보면은 지금 약간 간 보는 거 같긴 해요. 예, 라이더들 간 보는 거 같아요. 하, 근데 사실상 미션을 줄 때보다는 지금 현재 콜이 좀 많이 밀리고 있다. 그 본인들도 알 거예요. 예, 본인들이 뭐 더 잘 알지. 지금 콜 좀 밀리고 있습니다, 형님들. 실상은. 예, 배민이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뭐 단가를, 그러니까 뭐 미션을 계속 이렇게 안 줄 건지, 아니면은 미션을 다시 줄 건지. 미션을 다시 주려면은 배달 단가를 더 낮춰야 되거든요. 타산이 나오려면은 뭐 배민도 기업이니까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영업이익을 올려야 하는데 일단 비수기가 옴에 따라 배달 양은 줄어들고 거기다가 뭐 라이더한테 더 챙겨줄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 아하, 지금 플러스 배민 플러스도 지금 이탈자가 굉장히 많다고 들었거든요. 예. 물론 좋은 콜, 가까운 콜을 주긴 하지만 배달 기본 단가가 너무 낮대요. 그래가지고 이탈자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플러스에서 커넥트로 넘어오는 상황이고, 아, 방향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배민이 어떤 선택을 할지는 잘 모르겠고, 일단 현재 이 정도 단가와 이 정도 미션 비로는 콜을 제때제때 빼지 못하고 있다. 콜이 지금 쌓여 있다. 현재 상황은 그런 것 같아요, 형님들. 제 느낌입니다. 자, 맛있게 드십시오. 형님들, 며칠 괜찮다가 오늘 바람이 살짝 찬데요. 바람이 막 엄청나게 많이 불고 그런 건 아닌데 바람 자체가 좀 차요. 어허, 감기 조심하십시오, 형님들. 이럴 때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막 봄이 올라고 하늘 하다가 다시 유턴해버렸어. 예, 다시 겨울로 가려고 유턴을 해버렸지 뭐야. <laughs> 아, 그러고 이제 어제, 어제 그제 해가지고 이제 제 동영상에 댓글이 조금씩 달리더라고요. 조금씩. 예. <laughs> 한 영상에 뭐 한 세 개, 네 개? 뭐 많이 달리는 건 세 개, 네 개 달리는 것 같아요. 근데 형님들 제가 답장을 다 하는데 그 답장하는 게 왜 이렇게 재밌는지 모르겠습니다, 형님들. 너무 재밌어요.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십시오, 형님들. <laughs> 열심히 살겠습니다. 최선을 다해 살겠습니다. 와! 맛있게 드세요. 와, 형님들 홈플러스 배차 잡았는데, 야, 한 건이 이래. 왜 이렇게 무겁냐 이거. <laughs> 와, 완전 실수했는데. <laughs> 아무튼 출발하겠습니다, 형님들. 어, 형님들 근데 지금 배민 배달의 민족에서 지금 배민 클럽이라는 걸 운영을 하잖아요. 응? <clears throat> 월정액제, 배달비 무료 월정액제, 알뜰 배달 무료고 한집 배달은 천 원. 이게 이제 유료화가 되고 있잖아요, 형님들. 이제 지금 현재는 무료고 이십일 일부터인가? 이번 달 이십일 일부터 아마 무료화가 풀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후에는 이천구백 원씩인가 한 달에? 천구백 원인가? 아무튼 이제 뭐 돈을 내고 가입을 해가지고 이용을 해야 되는데, 그게 완전 유료화가 돼버리면 이제 쿠팡한테 점유율이 조금 뺏기지 않을까 생각해요. 사실 그렇잖아요, 형님들.
잠깐만요. 어. 사실 이제 쿠팡 같은 경우는 집에서 한 명씩은 다 가입해 있고 쿠팡 와우는 다 이용하잖아요. 한 집에서 한 명은 최소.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배민에서 이용자 수를 쿠팡에 좀 뺏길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쿠팡이 점유율을 조금 더 가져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뭐 지켜봐야 알겠지만요, 형님들. <laughs> 클럽 유료화로 인해 뭐 월 이용료가 천구백 원인가 이천구백 원인데 그 돈이 비싸다 뭐 이런 의미가 아니라 나가지 않아야 할 돈, 이제 굳이 지출하지 않아도 될 돈이잖아요. 쿠팡이, 쿠팡이라는 대안이 있으니까. 쿠팡이야 원래 다들 이제 어, 한 집에 한 명씩은 가입이 돼 있고 와우로켓을 써야 되니까. <laughs> 아, 아무튼 이번에 뭐 다시 유료화가 된 다음에 일단 회원들 조금 어느 정도는 이탈할 것 같고, 그 회원들을 다시 불러들이려고 배민클럽을 해지하진 않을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쿠폰 러쉬를 좀 하지 않을까. 예. 쿠폰 러쉬를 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저만 해도 일단은 이제 배민클럽 유료화를 쓰지 이용하지 않고 뭐 쿠팡을 사용할 예정이었으니까요. 예. 쿠팡은 이때가 또 기회죠. 점유율 올릴 수 있는. 지금 안 그래도 점유율 많이 뺏겼다 그러는데 뭐 그래도 아직 독보적인 일 위는 배달의 민족이겠지만 쿠팡도 지금 아주 많이 따라잡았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자영업자, 소상공인 입장에서는 잘 모르겠어요. 배민이 나은지 쿠팡이 나은지 아니면 도찐 개찐인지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 오호, 저도 많이 궁금해요. 예? 배민클럽이 유료화 완전 성공할까 실패할까? 아니면은 뭐 실패는 안 하겠지만 점유율을 얼마나 뺏길까, 쿠팡이 얼마나 성장을 할까, 어, <laughs> 되게 궁금합니다. 뭐 기다려 봐야겠죠? 어? <laughs> 팝콘각 아닌가요? 팝콘각? <laughs> 맛있게 드십시오.
안녕하세요. 수고하십시오. 자, 다시 픽업. 형님들 고고 하겠습니다. 어, 형님들, 저거 저 남자분 같은데 저거 무슨 바지를 입은 겁니까 저게? 어, 저 뭐하냐? 저거 완전 레깅스 같은데? 뭐지? <laughs> 날이 확실히 추운 게, 어, 지금 며칠째 열선 안 틀다가 열선 틀었습니다, 형님들. 자, 노크는 살살 해달래요, 고객님이. 노크는 살살 딱딱. 맛있게 드세요. 자, 형님들, 예, 짜장면 픽업했고요. 중국집 픽업했어요. 오, 춥다. 예, 가봅시다. 형님들, 지금 일곱 시 오십 분이거든요. 오후 일곱 시 오십 분인데 이때쯤 되니까 슬슬 배달 단가가 좀 많이 낮아지네요. 네. 이제 뭐 배민 주문건들이 좀 줄어드나 봐요. 원래 지금도 많아야 될 시기인데, 하하, 아이고. 아, 물론 형님들, 제가 뭐 시간당 만 오천 원은 나와야 된다고 하는데, 뭐 한다고 그랬는데 제 기준선은 만 오천 원이거든요. 만 오천 원 이상만 나오면은 저는 타산이 맞다고 생각을 해요. 아, 다 이것저것 다 빼고. 현실적으로 뭐 한 시간당 이만 이천 원 정도 찍어야겠죠. 그런데 형님들, 이건 제 기준입니다. 지금이 제가 오토바이를 타는 시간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피크 시간입니다. 저는 피크 시간만 하기 때문에 피크 시간만 해서 이만 이천 원이면 사실 많은 금액은 아니에요. 예. 원래 전업 형님들 보면은 하루 통틀어 하거든요. 뭐 하루에 열 시간을 라이더를 했다면 시간당 얼마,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책정을 하시는데 이만 이천 원이라면은 형님들 기준으로는 큰 거예요. 근데 그거 아셔야 됩니다. 저는 피크만 해요. 피크만. 예, 제 기준선은 그거예요. 피크. 시간당 이만 원에서 이만 이천 원은 나와야 이것저것 떼고 만 오천 원은 가져간다. 이래야 어느 정도 타산이 나온다. 제 생각은 그래요, 형님들. 음. 그런데 저 피크만 뛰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시간당 이만 원, 이만 이천 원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물론 전 많이 느려요. 형님들, 저 진짜 많이 느려요. 느림보입니다. <laughs> 제가 뭐 이만 원, 이만 이천 원 피크 시간에 못 찍는다 해도 그건 제 기준인 거예요, 형님들. 저 거북이에요, 거북이. 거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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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아, 형님들, 짜장면 배달하고 나왔고요. 이제 뭐 복귀콜 해야 될 것 같아요, 형님들. 일단 두 콜 잡았거든요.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예, 수고하십시오. 자, 복귀콜 픽업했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야. 고고. 어이, 밤에 조심해야 돼요. 어휴. <laughs> 어, 오늘따라 교통경찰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느낌이. 기분 탓인가? 어, 안 그래도 뭐 와이프도 오늘 아침에 출근하면서, 어, 퇴근하면서, 그래. 퇴근하면서 뭐 사이카도 보고 뭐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오늘 나오니까 뭐 경찰, 교통경찰 분들도 좀 많이 나와 계신 것 같고. 어허, 당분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형님들. <laughs> 당분간은 <laughs> 조심조심 다니세요, 형님들. 어이구, 어이구, 왜 섰지? <laughs> 고고. 자, 어이구, 추워라. 아, 이건 뭐 열선 계속 틀고 다니네, 저. <laughs> 춥네. 갑자기 좀 추워졌어요, 형님들. 확실히 춥긴 해. 예. 영하권일까? 다시 영하권으로 간 건가? 아하, 모르겠네요, 형님들. 자, 거의 도착했습니다, 형님들. 가보겠습니다. 자, 맛있게 드십시오. 마무리. 아, 형님들, 오늘 마감했고요. 자, 정산하겠습니다. 오늘 여섯 시 이십 분인가 나왔나? 여섯 시 이십 분인가 이십오 분쯤 나왔고요. 지금 현재 여덟 시 십칠 분. 총 뭐 한 시간 오십 분에서 두 시간 정도 탄 것 같아요. 한 시간 오십 분 정도 탄 것 같고요. 총 보이십니까? 아홉 건 삼만 팔천구백사십 원 플러스 칠천오백 원이죠. 뭐 한 사만 육천 원 정도 되는 것 같네요, 형님들. 미션비까지 포함해서 아홉 건 사만 육천 원 정도 수익 난 것 같습니다, 형님들. 일단 오늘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형님들 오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고독한 라이더였습니다. 요.